안녕하세요. 제가 방금 전에 어, 엑소 퀴즈와 엑신의 후기 미니어처 공지를 올렸어요. 어, 그리고 이제 제가 또 하려고 하는 거는요. 꿈에 한 걸음 더 다, 제 꿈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는 것 제가 노트를 만들었었어요. 바로 어, 제 꿈이 파티시에랑 바리스타인데요. 파티시에 바리스타가 되려면 제과부를 가든지 한호전과를 가야 됩니다. 시즌 일 탄을 만들었고요. 지금은 다 완성이 된 상태입니다. 인터넷에서 막 돌아다니면 레시피를 찾아서 제가 직접 일일이 다 적은 거고요. 오늘 제가 파티시랑 바리스타 중에서 오늘 알려드릴 것은 바리스타입니다. 자, 바리스타에 대해서 제가 파티시, 바리스타보다는 파티시에 관심이 더 많아서 파티시에 적어놓은 게 더 많아요. 자, 근데 바리스타 적어놓은 것도 몇 개가 있거든요. 자, 그럼 커피 바리스타란 어떤 직업인지 가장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피 바리스타란 어떤 직업일까? 자, 즉석에서 커피를 전문적으로 만들어주는 사람을 일컫는 용어로 이탈리아어로 바 안에서 만드는 사람이라는 뜻이다. 칵테일을 만드는 바텐더와 구분해서 커피를 만드는 전문가만을 가리키며 좋은 원두를 선택하고 커피 머신을 완벽하게 활용하여 입맛에 최대한의 만족을 주는 커피를 만들어내는 일을 하게 됩니다. 이들은 무엇보다도 먼저 커피의 선택과 어떤 머신을 사용할 것인지, 어떻게 커피를 머신의 성능을 유지시킬 것인지 대하여 알아야 하며 완벽한 에스프레소를 추출하기 위한 방법을 알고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또한 커피가 어떻게 생산되고 여러 종류의 커피가 각각 어떤 향과 맛이 나며 어떤 특징이 있고 더불어 무슨 음식과 어울리는지 등 커피에 관한 모든 것을 익혀야 한다. 커피 바리스타를 장식, 정식으로 배울 수 있는 학교는 라미드 호텔 전문학교, 커피 바리스타 학교는 한국, 죄송합니다. 한국커피협회 공식 교육기관, 커피 바리스타 이 급 공식 시험장 채택되어 있는 현재 라미드 호텔 전문학교에서는 커피 바리스타 이 급 검정이 진행되고 있다. 인데요. 자, 잠시만요. 자, 이로써 커피 바리스타라는 나, 이 바리스타라는 직업을 가지기 위해서는 음, 라미드 호텔에, 동그라미 표현했죠? 라미드 호텔에 가야만 합니다. 라미드 호텔에만 가야 되는 게 아니라 칵테일을 만, 전, 칵테일도 만들고 싶다 하시면 한호전에 가셔도 돼요. 근데 한호전은요, 어, 배우기 좋은 게 뭐냐면 커피 바리스타뿐만 아니라 파티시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바리스타랑, 아이고, 커피 거, 바리스타랑 파티쉐랑을 같이 배울 수 있는 학교입니다. 또 거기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이제 정읍에서 할 수 있는 곳은 학산고, 실업계예요. 실업계 고등학교인데 실업계 고등학교 가면 직접 실험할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음료수과 바리스타과는 없고 제과제빵과는 있기 때문에 일단 제 목표는 학산고를 잡았고요. 학산고가 안 되면 저는 서영여고로 가려고 합니다. 서영여고에 가면은 이제 또 열심히 공부를 해서 어, 대학교를 제가 원하는 대로 가면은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제 바리, 바리스타를 파티쉐가 되려면요, 기본적인 체력이 갖추어져야 하는데요. 불 오븐이 뜨거우니까 바, 불 앞에서 있어야 할 정도의 체력과 또 무거운 짐들을 날라야 할 능력, 그 다음에 어, 생크림이나 그런 거는 <clears throat> 거품기가 있으면 좋겠지만 거품기가 없을 경우에 팔로 힘차게 쥐어야 되기 때문에 팔 힘과 계산 능력이 중요한 수학을 해야 합니다. 이로써 제가 오늘 알려드릴 커피 바리스타 제일 화가 끝났는데요. 제일 화 끝났어요. 커피 바리스타에 관한 이 화는요, 이거에 대한 댓글과 구독이 많은 시에 그거고요. 이 외에 꿈에 더 다가가고 싶다, 꼭 이게 아니어도 돼요. 막 댓글로 오는 게 있으면 제가 또 찾아서 적어 놓을 건데요. 찾는 게 좀 귀찮으시다 하시면은 이걸로 막 댓글로, 만약에 꿈이 의사면요, 의사에 대해서 과를 제대로 알으셔야 해요. 그래서 막 신경외과면 신경외과 가가지고 막 그런 거 와서 막 의사 신경외과 알려주세요 하면은 제가 엑소 신경외과, 아, 의사의 신경외과에 대해서도 다 적어줬을 테니까요. 파티쉐랑 바리스타는 제가 원래 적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근데 바리스타는 일찍 끝나요. 만드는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로써 어, 꿈에 다가가, 꿈에 나아가는 한 걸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